7월 3일 토요집회 정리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심부름이란 제목으로 산업선교, 기도치유란 제목으로 전도학, 노예에서 서밋이라는 제목으로 핵심 메시지 주셨습니다. 세 가지 심부름을 하라는 제목으로 교사 전문인 헌신예배로 산업선교 진행되어졌습니다. 24 할 수 있는 영향을 주든지 아니면 찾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심부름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3단체는 지금 교회보다 1세기 앞섰고 중직자보다 2세기 앞섰고 성도들보다 3세기 앞섰다고 하시면서 우리는 복음 가진 자인데 3단체보다 예수님이 주신 명령대로 하면 2000년 앞선 것이다. 그렇게 결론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복음 운동 속에 미래와 후대를 놓고 어떤 영향을 줘야 할까? 그게 바로 세 가지 심부름이다. 이 말씀 정리해 주셨습니다. 세 가지 심부름은 성인식, 사명식, 파송식 이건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우리가 맡고 있는 렘넌트 후대들에게 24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래서 25 하나님의 나라 기다리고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영혼까지 이어지도록 만들어주는 심부름이어야 된다 그러셨습니다. 달란트는 잘하고 좋아하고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달란트가 아니고 0%로 가지는 것. 그렇게 되기 위해서라면 1000명을 받아야 되고 1000명 속에서 발견된 것이어야 되죠. 그래야지만 24 할 수 있는 걸 하셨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달란트는 전문성을 띠고 전문화되게 돼 있고 그때 사명식 하게 되는 거고요. 그때 내가 부름받았음을 확인하게 되는 소명이 확인되게 되는 거고 이거를 파송식을 통해 현장성을 길러주고 사명을 찾게 만들어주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 파트별로 가지고 있는 그런 일들은 응답받아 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전도학을 통해서는 계속 치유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요. 이번 주는 기도 치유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가장 제게 부딪혀왔던 말씀은 기도하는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응답 받아놓고 안 드리는 경우 많잖아요. 그러면 자기한테 응답은 받을지 모르겠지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것은 이뤄지지 않게 되는 거죠. 우리가 기도 치유해야 되는데 기도가 내용이 잘못된 것도 많고 그리고 그거 이전에 배경과 이유가 잘못된 게 많다고 하셨습니다.
아들 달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누구나 기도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을 달라고 했을 때는 한나의 마음속에 조바심이 생겼던 거고, 혹시나 이러다가 나는 영원히 아들을 낳지 못하게 되는 것 아닌가, 아이를 낳지 못하게 되는 것 아닌가, 그런 조급함과 조바심이 있었던 겁니다. 저는 이걸 생각하면서 예전에 제가 썼던 글 중에 이런 글이 생각이 났습니다. 나는 소소한 행복을 바랬다. 그냥 소소하게 내가 태어나고 난 곳에서 늙으신 부모를 모시고 내 나고 자란 곳에서 함께 자란 이들과 함께 전도하고 싶고 복음운동하고 싶고 교회하고 싶다. 나는 그렇게 소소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게 다그치듯이 물으셨다. 너만 소소하게 행복하면 다니? 너는 왜 고통받는지 이유라도 알잖니? 그거 조금만 나눠주려고 없는 곳에 내가 보낸 건데 너는 왜 내 마음을 모르니? 제가 그렇게 썼던 글이 있더라고요. 제가 한나의 기도를 하고 있는 거구나. 내가 이러다가 전도운동 못하면 어떠지? 그래, 이렇게 교회를 못 이루면 어떡하지? 이런 조바심 속에 하나님 내게도 사역지를 열어달라고, 제자를 붙여달라고, 전도운동하게 해달라고 했던 거더라고요. 그게 바로 한나의 기도였겠지요. 기도 제목은 성경과 맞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복음 아닌 게 많고요. 그리고 복음을 핑계로 대지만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부분에 있는 것 많이 있습니다. 기도 응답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시대를 살릴 사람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기도라는 건 본질적으로 하나님 뜻에 맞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배경과 맞아지고 시대의 배경과 맞아지는 것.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응답 왔을 때 내가 헌신할 수 있는 것, 그 응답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할 수 있고 드릴 수 있는 것, 그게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그 자그마한 헌신이 시대를 변화시키는 일로 응답이 왔다. 그렇게 말씀 주셨어요. 가장 뒤에 하셨던 말이 또 기억에 남았는데, 1년만 쓸데없는 소리 말고 듣지 말고 그래도 된다. 그렇게만 하면 역사 일어난다. 기도 치유의 결정판인 거지요. 쓸데없는 소리 듣지 말고 하지 마라. 그렇게 좀 메시지 주셨습니다. 그리고 노예에서 서밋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41장 38절 말씀으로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어려운 사람이 혹시 있으면 제일 밑바닥에서 시작해서 최고로 가라. 그러면 응답 오게 되어 있는데 그 응답을 보고 사람들이 따라온다. 대부분 과거 상처 속에서 말 속에 어려움 당하는 거 그거 가지고 산다. 그런데 반대로 네피림들은 성령 충만 아닌 악령 충만 받아가지고 세상을 장악했다. 우리는 오직 복음 가진 자들이지 않냐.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 편집 그리고 설계 디자인에서 응답으로 나아가라 그러셨습니다. 요셉은 노예의 자리에 있었지만 거기서 어려움 때문에 슬프거나 그리고 상처에 잠겨 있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를 최고의 시작이라고 봤습니다. 혹시나 어려움 당해 있는데 그게 어려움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슬프다면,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 신세가 처량해 보인다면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작이 아닌 거지요. 그러니 응답 속에 있지 못하게 되는 거죠. 요셉은 인생 편집, 설계, 디자인 속에 응답을 받았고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계획인 애굽, 가정, 세계복음화 속에 들어갔다. 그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3단체보다 나은 응답을 세팅하라 그러셨어요. 이번 주간에 저는 24를 찾아주든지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 영향을 줘라. 그리고 본질 붙잡아라. 기도치유의 가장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본질을 붙잡는 건지요. 그리고 시작을 제대로 해라. 그렇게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말씀을 이렇게 마무리로 주셨는데 여러분도 언약의 여정 속에 응답이 세팅되어지고 편집되어지는 축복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24 할 수 있고 그런 영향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본질을 깨닫고 본질을 붙잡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작이 바로 편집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